지난 영상을 통해 이준석, 천하람 이들이 어떻게 망해가고 있는지를 전해드렸는데요. 이들이 아니나 다를까 벌써 또 저렇게 졸렬하게 언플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혁신당판 옥새 파동이다. 이게 실제로 과거에 김무성 씨가 떠오르는 뭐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또 지금 언론이 막 기사화를 하고 있는데요. 핵심은 뭐냐면 일단 개혁신당 관계자, 한마디로 이게 이준석 천하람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선 허은아 대표를 저렇게 공격하면서 옥새 들고 튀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언플하고 있는 거고, 허은아 대표는 무슨 소리냐, 내가 잠수 탄 적이 없고 공문을 받은 적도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언플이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이 또 펨코 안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오전에는 김어준의 겸공을 비롯해서 이따가 뭐 매불쇼 그리고 뉴스하이킥 <laughs> 여기에 출연한다고 하니까 지금 펨코에선 난리가 난 겁니다. 실제로 겸유공에 출연해서 이준석이 어떤 짓거리를 저지르고 있는지, 물론 이제 방송 시간상 전부 다 얘기를 할 수 없다 보니까 그 아주 그 빙산의 일각만 전했는데요. 이것만으로도 이준석 저거는 정치할 자격이 없다, 그렇게 피해자 코스프레 하더니 더한 방식으로 허은아를 내쫓는구나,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펨코에서는 바로 또 저렇게 허은아 대표한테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데요. 허두창, 맨날 윤두창이라면서 윤석열한테 썼던 멸칭을 그대로 이제 허은아 대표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데 이준석 본인이야말로 지금 젊은 윤석열 아닙니까? 본인이 윤석열 만든 책임을 지라고 그렇게 많은 시민들이 분노의 목소리를 전하면 뭐라 그럽니까? 나만큼 유능한 대표가 어? 그 윤석열 사당화 때문에 쫓겨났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하냐? 내가 가장 큰 피해자 아니냐? 이런 식으로 떠들고 다니지만 본질은 본인이 더한 짓을 하면서 허은아 대표를 쫓아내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과거에 무슨 바미당 시절 손학규 대표 쫓아낼 때처럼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허은아 대표가 물러나지 않는다는 거고요. 아니나 다를까 저런 식으로 펨코에서는 막 프레임을 씌우면서 또 신인규 변호사까지 끌어들이고 있죠. 늘 말씀드리지만 저들은 신인규 변호사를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를 그 저들 나름 예측을 하면서 계속 발목 잡고 그 차단을 하려고 별의별 프레임을 다 씌우고 있는 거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펨코가 또 난리가 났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허은아 윤석열 프레임보다는 실제로 많은 시민들의 <laughs> 반응은 어떻습니까? 펨코 준천지 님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윤석열은 그 이준석이랑 똑같다. 그 이준석이 젊은 윤석열이라는 거죠. 더 악질적이고 더 그럴듯한 토론 기술 그 하버드에서 배워와가지고 말장난하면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삼십 년을 어떻게 망칠지가 너무나 보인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 이준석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국힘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겉으로는 뭐 부정선거랑 싸우자, 뭐 부정선거와의 전쟁을 선포하겠다 이렇게 떠들고 있지만 국힘 내부와 아주 깊이 연관돼 있는 명태균 게이트, <coughs> 이거에 대해서 이준석 씨는 찍소리도 못하는 상황이죠. 아무튼 그러니까 계속 엉뚱한 걸로 토론을 하자면서 이렇게 시선을 끌고 있는 건데, 실제로 동대구역 광장에 최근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난 주말에 뭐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면서 몇만 명이 모였다, 이런 식으로 또 언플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선 실제로 신천지라든지 사이비 종교라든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국힘은 공식적으로 좋다고 국민 여러분의 힘이라면서 보셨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서울에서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모였는지는 봤습니까? 국힘 것들이 다 보고도 저러고 있는 거죠. 아무튼 여기에 또 쫄래쫄래 가가지고 이철우 경북지사라는 인간은 뭐 나라가 흔들려서 국민들이 거리로 나섰다, 사법부가 윤석열을 신속하게 석방해라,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정치에 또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개입을 하고 있는 거죠. 아, 본인들이 사법부를 압박하는 건 정당한 거다, 이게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거다, 요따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주진영에서 사법부의 아쉬움만 표해도 너 지금 사법부 부정하는 거냐, 이런 말장난을 저들이 하루 이틀 해왔습니까? 심지어 김장호 구미시장도 아주 가관인데요. 그 이승환 씨 콘서트 못하게 만들면서 정치선동 자제하라, 이것 때문에 또 난리가 났었는데 자기는 바로 또 저렇게 헐레벌떡 동대구역에 달려가서 탄핵 반대 집회에 인증샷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laughs> 진짜 아니 어떤 의미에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여기에 아니나 다를까 또 저렇게 전한길 씨도 찾아가가지고 뭐 광주시 집회 불허를 두고는 민주적이지 못하다, 민주적이지 못하단 말을 하면서 그런 말을 너도 나도 할 수 있는 그런 정부, 그리고 그런 그 당, 여기에는 별의 별소리를 다 하면서 정작 이거를 탄압하겠다고 국회의원부터 뭐 시민이든 뭐 선관위든 다 잡아가겠다고 하는 윤석열은 찬양하고 있죠. 이 자체가 정말 코미디 중에 코미디라는 겁니다. 좀 막장이 아니면 뭡니까 이게. 그러면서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민주당이 본인을 고발한다고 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무슨 정책 하나 두고 지금 전한길 입틀막하자 이런 겁니까? 내란 선동을 저지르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그 심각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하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책임질 수 없는 얘기를 떠들고 다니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대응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저런 식으로 뺑코마냥 뭐 더불어 고발당 이런 말장난이나 하고 있죠. 수준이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당만 향해서 지금 저러고 있는 게 아니라 국힘에도 아주 별의 별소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기 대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겨냥해서 후레자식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더니 윤석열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 탄핵도 안 된다. 여론조사 공정, 에스더 기도운동과 연관된 이곳의 여론조작 문제 심각하다고 지난 영상을 통해 말씀드린 바 있고요. 아무튼 그걸 계속 거론하면서 조기 대선 없다, 윤석열 분명히 멋지게 돌아올 거다, 이런 식으로 정신승리하고 있는데 계속 그냥 그 가상세계 속에서 열심히 살길 바랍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국힘 내에서 조기 대선 운운하는 것들에 대해서 아, 부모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제사상 준비하는 후레 자식과 뭐가 다르냐, 이런 식으로 <laughs> 또 열심히 광을 팔고 있고요. 뭐 이거는 뭐 국힘 내부에서 다른 조기 대선에 나온다는 혹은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알아서 자기들끼리 잘 뭐 대화를 하든 타협을 하든 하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결국 조기 대선 옹호하냐 안 하냐, 부정선거 옹호하냐 안 하냐, 요걸로 나눠서 좀 앞으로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참고로 이 동대구역에 갔던 사람들 그놈이 그놈이다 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전한길, 손현보, 뭐 그라운드씨 등등 여기 이렇게 또 모였다고 하는데 이 손현보 씨는 또 세계로교회 쪽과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냥 아무 얘기나 갖다 붙이면서 이재명은 끝이다, 요걸로 가스라이팅하고 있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 또 저기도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계속 강조하지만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여기랑 신의 한수 신혜식 이쪽이랑 붙어 있었고, 원래는 신남성연대 배인교도 또 이쪽으로 연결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뭐 네 개로 갈라졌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아무튼 큰 틀에서 핵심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쪽과 세계로교회 앞에 보셨던 손현보 쪽이 나눠서 지금 막 엄청나게 싸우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뭐 저 손현보 씨랑 싸운다고 전광훈 씨가 뭐 정의다 이렇게 보는 시민들은 없을 겁니다. 저 전광훈이야말로 아주 별의 별 짓거리를 다 저질러 왔기 때문이죠. 지금도 뭐 반국가 세력 타령하면서 열심히 정치 선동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겉으로 저런 걸로 사람들의 그 관심을 끌고 실질적으로는 자기 장사하는 거 아니냐, 요런 얘기가 오래전부터 나온 거 아닙니까? 선교 카드 얘기가 또 나와서 이게 또 최근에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 농협은행에서 그 청교도 콜센터 제휴카드를 또 출시해서 결국 이게 선교카드, 이것도 이제 또 돈 장사하는 거 아니냐, 요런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었죠. 참고로 전광훈의 사병처럼 활동한 전도사들 삼 년 전에도 또 심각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때 판결문을 보면 한마디로 전광훈과 사랑제일교회가 최근에 이제 구속이 된 윤영보, 그 다음에 그 이형석 이들에 대해서 모른다고 넘어갈 수 없다. 그 특임 전도사들이 지금 구속이 됐죠. 그래서 이거 손절치고 본인은 모르는 척 넘어갈 수 없다 라는 명백한 증거들이 지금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짧게 중요한 광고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바로 인터넷 비교원인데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무려 총 백팔만 원의 혜택을 삼 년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정이 끝나셨다면 꼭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무려 오십오 인치 삼성 티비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육칠공 이오이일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왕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지금 저런 식으로 사이비 종교가 득세라니까 또 여기저기서 십 대들까지 동원해가지고 정치적인 발언을, 한마디로 정치 선동을 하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절대로 간과해서 안 되는데요. 십 대들 앞세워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뭡니까? 반국가 세력, 자유헌정질서, 부정선거, 계엄령 이런 얘기들을 십 대들이 자발적으로 한 것처럼 포장을 하지만 실제로는 다 저렇게 사이비 종교랑 깊숙이 얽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민주당에서도 이거를 결코 가볍게 넘기지 않는다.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김민석 최고위원이 경고를 했던 내용에 모든 게 담겨 있는데요. 극단주의 세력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숙제가 됐다는 겁니다. 이 실제로 이 엄청난 그 국가의 혼란, 그 헌정 질서를 저들이 대놓고 유린을 하니까 여기에 또 좋다고 막 사이비 종교부터 막 국정원, 군정보기관 등등 어마어마하게 얽혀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에서도 이에 대해서 뭐 전한길, 손현보, 배인규 이들에 대해서 고발할 계획을 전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는지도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참고로 녹색 점퍼 막 소화기 들고 문 부시면서 막 판사 나오라고 협박을 하던 그 녹색 점퍼남이 구속이 되는데 최근에 검은 복면도 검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이티비씨 단독으로 보도가 됐었는데 결국 이들의 공모 여부뿐만 아니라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몸통, 자금줄 이런 거를 추적해서 이번에 싸그리 다 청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못하면 저들이 맨날 떠들고 있는 그 자유민주주의, 애초에 자유민주주의라는 말도 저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건데 어쨌든 저들이 말하는 그 자유 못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고요. 여기에 또 김용현 같은 인간들이 개입을 해가지고 계속 야 니네들 잘하고 있어. 아, 서부지법 난동, 야 삼십 명 내가 영치금 줄게, 더 날뛰어, 요런 식으로 부추기고 있는 거. 저 김용현도 그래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과 아주 깊게 관여된 인물이기 때문에 특히 더더욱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실제로 저들이 저렇게 여기저기서 뭐 관심을 받고 돈을 벌고 하니까 갑자기 또 이영돈 씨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부정선거를 추적하는 뭐 다큐를 공개하겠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과거 이영돈 씨는 부실 검증 논란으로 무책임한 모습, 그리고 나라를 굉장히 시끌시끌하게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경선 캠프에도 영입이 됐었는데 당시 홍준표 지지자들이 난리를 쳐가지고 세 시간 만에 무산이 됐던 그 당사자입니다. 그 인간이 나와가지고 뭐 부정선거 의혹을 파헤치겠다 그러면 얼씨구 좋다 하고, 아 물론 지금 뭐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이야 좋다고 하겠지만 다수 시민들이 이걸 뭐라고 보겠습니까? 아무튼 더 그냥 열심히, 이 사실 이게 이미 뭐 막차를 떠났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막차 열심히 타길 바라고요. 실제로 요 사진 한 장이면 모든 게 끝납니다. 윤석열은 그럼 왜 사전투표를 한다고 했냐? 요 얘기로 모든 게 설명이 되지 않습니까? 국힘에서도 당당하게 사전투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니네들은 뭐냐 이거죠. 저들이 주장하고 있는 세계관대로면 그냥 <laughs> 윤석열도 나중에 친중이 되는 거고 그냥 모든 전 세계인들이 다 친중이 됩니다. 전 세계인들이 다 화교가 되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허위 조작 정보를 빼놓고 국힘을 말할 수가 없죠. 최근에 오세훈 시장도 노골적인 허위 조작 정보를 뿌리다가 역풍을 맞았는데요. 정부 예산 삭감으로 국내 유일의 수련센터가 운영 중단 위기에 처한 걸 두고 또 민주당 탓을 하다가 발각이 된 겁니다. 오세훈뿐만 아니라 국힘 대변인도 똑같은 논조로 가짜뉴스를 뿌려댔는데 이것도 뭐 하루 이틀이 아니죠. 물론 이제 많은 민주시민들은 저들의 실체를 알기 때문에 또 저러고 있어 라고 그냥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넘기면 뭐 저쪽 지지자들이라든지 아니면 정치 저관여층들, 이들 입장에선 뭐가 진짜지라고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박따박 이거를 대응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아무튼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윤석열 정부에서 관련 예상을, 예산을 삭감했고 국회, 오히려 민주당에서 이걸 살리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반의 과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박주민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은 오세훈의 거짓 선동을 따박따박 비판하면서 정부 예산안이라도 찾아봤냐? 그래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도 사과해라 라고 명백하게 요구했습니다. 이러니 이에 대해서도 오세훈의 이름값을 하고 있다. 가짜뉴스는 내란의 짐이다. 뭐 저들은 한결같다. 뭐 한나라당부터 시작해가지고 과거에 민정당 등등 맨날 저렇게 허위 조작 정보로 뭐 민주당에 뒤집어 씌우고, 민주당이 또 열심히 성과 만들어내서 분위기 좋으면 그런 것도 지들이 했다 그러고, 에휴 참 진짜 한결같다는 <laughs> 얘기가 딱 맞아떨어집니다. 아무튼 저런 것들과 지금 싸워야 되는 이재명 대표님 정말 고생이 많으신데요. 오늘 중요한 비전을 또 발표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사회를 위한 성장에 총력을 다하겠다. 잘사니즘이 새 비전이다. 에이아이 시대에 그리고 노동시간, 이 노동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 아닙니까? 최근 주 오십이 시간 관련해서 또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님은 주 사 일 근무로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방향을 잡은 거죠. 그리고 친위 쿠데타, 이거는 국민이 쟁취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거다. 이들과의 전쟁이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님의 메시지 잘 정리해가지고 다음 영상을 통해 핵심적인 내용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